탈무드 오디오북 챕터 2 56번째 이야기. 자식 앞에 부모는 바보. 한 사람이 다음과 같은 유서를 썼다. 내 전 재산을 모두 내 아들에게 물려준다. 단 아들이 진짜 바보가 되기 전에는 상속받을 수 없다. 이 소식을 듣고 한 랍비가 찾아와서 말했다. 당신은 어이없는 유서를 썼군요. 당신 아들이 진짜 바보가 되기 전에는 재산을 물려줄 수 없다니. 도대체 그 까닭이 무엇이오? 그러자 그 사람은 아무 말 없이 갈대를 입에 물고 이상한 울음소리를 내면서 마루 위를 엉금엉금 기어다녔다. 그의 행동은 자기 아들에게 자식이 생겨서 그 자식을 기르게 되면 그때 자신의 재산을 상속해준다는 뜻이었다. 자식이 태어나면 부모는 바보가 된다라는 속담이 바로 여기에서 비롯된 것이다. 유대인에게 있어서 자식은 매우 귀중한 존재여서 부모들은 자식을 위하여 모든 것을 희생한다. 하느님은 유대민족에게 십계명을 내리면서 유대민족으로부터 그것을 반드시 지키겠다는 맹세를 받으려고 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우선 그들의 위대한 조상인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의 이름을 걸고 십계명을 지킬 것을 맹세했지만 하느님은 승낙하지 않았다. 다음으로 유대인들은 그들이 앞으로 소유하게 될 모든 부를 걸고 맹세했으나 역시 승낙을 얻지 못했고 유대의 모든 철학자의 이름으로 맹세했지만 거절당하기는 마찬가지였다. 결국 마지막으로 유대인들은 자식들에게 반드시 십계명을 전해줄 것이라고 자식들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자 하느님은 비로소 승낙하셨다.